안녕하세요. 모노베니체 골프 채널의 우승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 지인을 레슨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 어떤 스윙이 고민이 있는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골퍼 꽃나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스윙 고민이 있어갖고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해주셨는지.
저는 두 가지 딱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모든 아마추어 골퍼분들의 고민이죠. 비거리.
비거리. 네.
일단 좀 짤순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그걸 너무 탈출하고 싶고, 두 번째는 힘쓰는 법을 좀 배우고 싶어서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스윙 몇 개 볼게요. 네.
일단은 네.
일단은 네.
<laughs>
오, 다시 몇 개 또 쳐볼게요.
나는 세게 친다고 치는데 이게 화면을 보면 또 되게 힘이 없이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클럽 스피드가 조금 안 나와서 거리가 좀 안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클럽 스피드를 오늘은 조금 2마일에서 3마일 정도 한번 늘려볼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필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밴드, 마블 밴드. PD? 아, 좋았습니다. 오늘은 이거를 통해서 조금 이제 누나가 조금 스피드를 내고 힘을 쓰는 방법을 좀 배워볼 거예요. 자, 클럽을 뒤에다가 엉덩이 쪽에다가 맞춰볼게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안쪽으로. 그렇죠. 자, 이거를 할 건데 거기서 백스윙을 할 건데 앞으로 넘어지지 않게 뒤쪽으로. 네. 자, 저 당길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앞으로 넘어지면 안 돼요.
네.
다시 허벅지나 이쪽에 엉덩이를 조금 뒤로 보낸다 생각을 해주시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다시 다 라스트 한번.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쭉. 오, good. 좋아요. 오.
<laughs>
자, 이제 반대로 피니쉬를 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되는데 앞으로 또 넘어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렇죠.
버티기네요.
버티기죠. 자, 하나, 둘, 셋. 쭉. 다시 버티기.
버티기.
자, 백스윙 쭉. 오케이. 다시.
너무 세게 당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알았어요. 좀 천천히 당겨 볼게요. 쭉, 쭉. 오케이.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또 중요하냐면은 왼쪽 무릎 자체가 누나는 옆으로 밀리면 안 돼요. 옆으로 밀리게 되면은 그만큼 힘을 조금밖에 못 써. 제가 뒤에서 이만큼 여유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 무릎이 클럽에 닿지 않게끔 한번 해볼 거예요. 쭉.
아, 조금 닿다.
그렇지. 살짝 닿긴 했어요. 네, 다시. 그렇지. 오케이. 잘하셨어요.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한번 공 쳐볼게요.
고무줄.
고무줄 생각하고 오른쪽 공간 만들어주고.
밴드. <laughs>
그렇지. 뭔가 좀 스피드 나온 것 같은데?
좀
오, 일단은 1 늘었어요. 오케이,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56까지.
56을 목표로 쭉. 그렇지.
오, 되게 쫀득하게 맞았어.
오!
오,
56 나왔어.
맞는 게 진짜 틀렸어.
자, 여기서 힘을 조금 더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어드레스 때 왼발을 조금만 열어보세요. 살짝만. 그렇지.
라운딩 할 때 저 밴드 가져가야겠는데? 고무줄. 오, 이번 잘 맞았어.
56 계속 찍히죠?
오, 57.
57까지 찍힐 것 같죠?
57.
하나만 더 쳐볼게요. 57.
57.
여기서 밀려고 하지 마세요. 밀려고 하면 안 되고 여기서 한 번에 내가 쭉 일어난다. 위로 일어난다. 응.
오!
그렇지. 좀 어떠세요?
지금 대박이었어. 57. 오, 57!
오, 나이스.
<laughs> 57 느낌이었어.
자, 이제 그 전 스윙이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 스윙 보면은 지금 토탈이 90이 나왔고 그 다음에 클럽 스피드가 57이에요. 방금 친 거. 네, 이거는 아까 제가 편하게 치라고 했을 때 그때 나왔던 스피드 81m에 55. 옆에 사이드에서도 한번 스윙을 보게 되면은 공간 자체가 아무래도 좀 많이 나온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공간이 어디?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 회전 자체 했을 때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에 밟혀 있는, 칠 때 앞으로 쏟아지지 않을 수 있어요. 회전하는 게 조금 더 다르죠, 느낌이. 근데 그 전에 스윙은 조금 밀려고 하는 느낌이 있을 거고. 그래서 밀고 밀고가 아니라 내가 조금 중심을 뒤로 보냈다가 다시 일어나면서 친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해볼게요. 골반 뒤로 쭉. 그렇지. 약간 느낌에 한 번에 촥 일어나야 돼. 좀 줄어들었잖아, 다시.
여러 개 생각하니까.
예.
고무줄이 다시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죠. 갑자기 4마일이나 줄어들었어요.
고무줄.
하나, 둘, 셋. 더 뒤로 회전. 옳지. 이렇게 회전이 돼야 돼요. 다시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은 반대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쭉 당겨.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까요? 일어나. 아. 오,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쫙. 한 번 더 해볼게요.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한 번만 더.
근데 혼자 칠 때보다 느낌이 훨씬 좋다.
57 목표로 한 번 더. 그래서 왼쪽 무릎 앞으로 좀 튀어나와도 괜찮아요.
무릎.
백스윙 올라갔을 때.
쭉. 그렇지. 이번 거 뭐 나올 것 같은데?
이번 거 잘 봤어.
아, 그래도 평균적으로 지금 56은 편하게 잘 안 맞아도 나올 수가 있죠.
아, 근데 엄청 잘 맞았는데?
누나가 이제 혼자서 연습할 때 어떤 거를 해야 되냐면은 아무래도 누가 땡겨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잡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럴 때는 스틱이나 이런 거를 누나 발 가운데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밟고 백스윙을 들었을 때 내가 뒤꿈치에 눌려 있는지 앞꿈치에 있는지 그거를 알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연습하실 거죠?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밀고 가는 게 아니라 누나는 한 번에 확 돌아서. 그렇지. 그래서 만약에 바지나 그런 거 말고 치마를 입었을 경우에는 이 치마가 펄럭일 수 있게끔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조금 아이언 어떤 느낌이세요?
탁구공 맞는 느낌이었는데 이거 힘을 팍 주니까 좀 찹쌀떡 때리는 느낌.
찹쌀떡?
<laughs> 왜냐면 내가 매트에서 원래 진짜 못 치는데 매트에서도 이제 공이 맞으니까 너무 좋고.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말했던 드라이버 한번 볼게요.
네. 내 공이 제일 뒤에면 진짜 자존심 상해.
남자도 똑같아요. 내가 볼 땐 지금 비거리보다는 궤도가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다가 여기다.
뒤에다 몸을 돌고 해야지.
<laughs>
이거 팔을 이게 뭐야 이게.